자, 여기는 엘리야 언덕입니다. 엘리야의 hill이고요. 엘리야가 엘리야 언덕에서 불말과 병거를 타고 회르바람을 타고 하늘로 승천한, 자, 여기 엘리야의 hill, 오기 힘든 장소입니다. 여기 private guide를 이용해서 왔는데요. 자, 여기는 앞에는 와디 카라라라고 하는 그런 물이 조금씩 흐르는 그런 와디입니다. 골짜기. 그리고 여기는 그 비잔티 시대 교회 유적인데요. 2000년 전에, 아니, AD 2000년, AD 2000년 교황 요한 바오로 2세 그 교황이 여기 왔다고 해서 이름이 Arch Church, 그 교황 이름을 따서 이름이 붙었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가 prayer hall, 기도했던 방이 있고요. 그 밑에는 cistern, 좀 큰 물 저장고가 있고, 그 옆에 우물도 있고, 저 위에는 이제 교회가 있습니다. 저쪽이 바로 세례 요한이 20년간 약 20년간 머물렀다고 하는 그런 방이 저 앞쪽에 있습니다. 동굴에서 살았다고 하고, 비잔틴 시대 교회가 있고, 예수님하고 여기서 만났고 여기서 같이 있었다라고도 여기 현지 가이드는 말합니다. 저 뒤에도 수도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쭉 3km 정도 이 와디 카라라 골짜기를 따라가면은 자, 저 앞에 여리고가 보입니다. 저 앞쪽에 여리고가 있고, 그 다음에 저 3km 정도 가면 예수님이 실제 세례받은 요단강 세례터가 있고요. 저쪽에 교회도 있고, 저 건너편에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그래서 자, 요 일대가 실제로 엘리야가 승천했던 그러한 언덕입니다. 요 일대 신약시대 베단이라고 하는 요단 동편 베단입니다. 여기가. 자, 여기는 비잔틴 교회 십자가 형태의 모자이크입니다. 자, 너무너무 중요한 장소입니다. 엘리야가 승천했던 그러한 엘리야 언덕에 와 있습니다. 요단강 건너편 베단입니다.